그렇지. 안 처먹을 리가 없지. 안 처먹을 리가 없는데, 어? 안 처먹을 리가 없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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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안 나와주면 안 되지. 오우, 오, 나이스. 오우, 힘이. 한 놈만, 한 놈만 있겠냐, 거기? 오, 뭐 사이즈 좀 되냐? 왔어, 왔어. 어, 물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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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야야야. 전국에 계시는 남녀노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배스입니다. 아, 오늘 대청으로 왔습니다. 대청으로 낚시를 왔는데, 아, 이 페달 오늘 더럽게 안 들어가. 아, 한 삼십 분 동안 진짜 씨름했네. 아주 땀을 그냥, 아, 더워. 힘을 다 빼버려서 벌써. 아, 일단 오늘 어, 어, 충북 대청으로 낚시를 왔어요. 낚시를 왔는데 도착해서 이제 장비 펼치고 모든 준비가 다 끝난 지금 시간이 열 시 이 분인데, 아, 힘들어. 아, 냉커피 한 잔 쫙 빨고 싶다. 요즘 대청호가 비가 온 이후로 활성도가 조금 이제 붙었다고 해서 지금 여기저기서 피딩하고 난리야. 이번에는 좀 이제 상류 쪽으로 왔어요. 저기, 저기 그 어디야? 뭐 해남? 잘 몰라. 아무튼 여기 경찰서, 경찰서 있고, 그 좀만 더 가면 이제 남대문교 있고. 여기 포인트는 뭐 많이 아실 거예요. 오신 분들 워킹으로 좀 유명한 포인트이기도 하고, 다행히 워킹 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 계시다가 어, 반응이 없었는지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피는데 뭐 전혀 어, 민폐를 끼치지 않았으니까 일단 빨리. 어우, 어우 더워. 너 근데 왜 뒤로 가 있냐? 야, 야, 너 왜 뒤로 가 있어? 아이씨. 일단 빨리 해서 대청호 배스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덥다. Let's get it.
구독과 좋아요. 가자!
아, 이렇게 배를 피는 과정은 진짜 개고생스럽지만 배 피고 이렇게 딱 출발하면 너무 기분이 좋아. 또 안 하시는 분들은 또 공감이 안 될 거 아니야 이거. 아, 공감대 찾기 힘들다 이거. minnow로 안 처먹은 거야? 어? minnow로 안 처먹을 리가 없는데.
그렇지. 안 처먹을 리가 없지. 안 처먹을 리가 없는데, 어? 안 처먹을 리가 없지. 안 처먹을 리가 없지. 씨. 안 처먹을 리가 없지. 아, 나이스. 살 걸렸어, 살 걸렸어. 살 걸렸어. 살 걸렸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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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근데 힘이 없냐, 너 왜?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왜? 힘이 없어, 힘이, 힘이. 아, 안 처먹을 리가 없지. 사자 중반급 되는 배스. 잠깐만 있어봐. minnow야. 뜰채. 내가, 가만있어 봐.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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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를, 뜰채로다가 위험하니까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야, 야, 근데, 야, 너무 작은 걸 갖고 왔네, 이런, 씨. 아이씨, 참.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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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오, 사십오 정도는 나오겠다. 눈가를 봤을 땐 사십칠까지 나오겠는데? 뜰채를 이렇게 그지 같은 걸 갖고 와갖고. 아, 사이즈 한번 재주고. 자, 오, 사십팔까지 나오겠다. 사십오, 딱 나오네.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딱. 대충 사십오 배스. 근데 너 좀 말랐어. 좀 먹어야 돼. 어? 지금 대, 대가리만 커, 대가리만. 사십오, 나이스. 이번엔 확실하게 먹는 게 눈에 확 보였는데 작을 줄 알았는데 힘도 못 쓰고 생각보다 사이즈 좋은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뭐 눌 틈이 없냐. 야, 아, 빈틈을 좀 보여줘봐. 빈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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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안 나와주면 안 되지. 안 나와주면 안 되지. 어우.
안 나와주면 안 되지. 아, 수몰나무 있어. 안 나와주면 러버지그가 얼마나 섭섭하겠냐. 이 자식 가만있어봐. 이 자식 뜰채 살짝 들어갈래나? 아유, 택도 없네. 아유, 택도 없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나이스. 사십사야? 이번 또 일 센티미터 줄었어. 사십사. 나이스. 다운샷으로 바꿔야겠다. 요새 제가 다운샷으로 많이 쓰고 있는 갯지렁이웜 고산지에서 좋은 효과를 봤죠. 이걸로 내구성은 좀 약하지만 그래도 효과는 구 점 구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다운샷 가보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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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블루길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 다운샷을 원래 안 쓰려다가 하, 원투대가 던져 있는 게 있으니까 좀 옆으로 돌아가서 수몰나무 쪽을 한번 지져봐야 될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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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런 이미. 오, 그냥 쑥 먹고 갖고 들어가네. 오, 깜짝 놀랐네. 여기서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여기서 좀 놀다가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어우, 힘 오, 오, 야야야, 지금 작은 놈이. 넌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넌 뜰채에 들어가겠다. 일로와봐, 일로와, 일로와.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오, 힘을 아주 기가 막히게 쓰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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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한번 뜰채 들어와줘. 자, 자, 아우, 씨, 크네. 커, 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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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아, 들어와줘. 야, 가, 들어와줘. 들어와줘, 씨. 아, 팔 아파, 씨. 이것도 커. 에이. 오, 힘을 제대로 썼어. 나이스. 오, 한 놈만 있겠냐 거기? 한 놈만 있겠냐고. 이씨. 넌 아까 걔보다 더 커갖고 뜰채 안 들어가겠다. 딱 봐도 안 들어간다. 한 놈, 한 놈만 있겠냐고. 이자 후반 될려나? 삼자, 그냥 이자 후반이라고 합시다. 어쨌든 나이스. 좋았어. 다 요만한 애들만 붙어있어. 응? <laughs> 나이스. 오, 박쥐야. 박쥐가 여기 붙어있어. 어, 나 뭔가 했네. 뭔가 했네. 오, 자, 자는 건가? 괜히 깨었다가 변신하는 거 아니겠지? 흡혈귀로? 어, 이렇게 자냐? 자는 거야, 죽은 거야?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
오, 이번 사이즈 좀 되냐?
잡아당기지 마.
어? 이번 사이즈 좀 돼? 오, 이번 사이즈 좀 되네. 오, 이번엔 사이즈 좀 되네. 오, 조금 커다, 조금. 오, 시꺼매. 나이스. 대체적으로 이렇게 교각 쪽에는 뭐 한여름에도 계절 상관없이 schooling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사이즈 선별이 조금 많이 아쉽다는 게 좀 있지만, 교각은 언제나 배스들이 붙어 있기가 아주 좋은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도 이제 교각이 물 유속도 막아주고 또 다리 밑이라 덥지도 않고 그렇게 모든 배스들이 서식하기 좋은 그런 환경을 다 갖춰진, 워킹으로는 이제 이렇게 교각 포인트를 빙빙 돌면서 확인을 할 수 없으니까 밸리는 무조건 마리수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한 마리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곳엔 못해도, 오, 박쥐 또 봤어. 어우, 그곳엔 못해도 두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까지, 다섯 마리까지는 배스들이 붙어있다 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촘촘하게 이렇게 천천히 돌면서 다운샷으로 채비를 바닥에서 콩콩콩콩콩 이렇게 액션을 주시면 아주 쉽게 배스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아싸, 빠, 빠서. 왔어. 왔어. 이렇게 쉽게 배스를 만날 수 있어요. 아까 좀 전에 빠졌던 놈이 다시, 오, 뭐야? 어머, 이게 박쥐잖아. 헉, 박쥐 물에 떨어졌어. 어떡해. 자다가 물에 떨어졌어. 야, 괜찮아? 자다가 뭔 날벼락 그냥 어떡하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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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배스한테 먹히겠다. 도와주고 싶은데 도와줘야 되나 어떻게 되나?
아우, 아우, 따가, 아유. 아니, 어, 어디서 떨어, 어, 가만있어 봐. 어? 내가 너무 시끄럽게 했니? 어머, 어떡하냐. 어쨌든 나이스. 상처가 있네. 왔어. 오, 오, 빠졌다. 빠졌어, 이놈 이 자식이. 왔어. 오, 아까랑 똑같은 자리에서. 이야. 오, 이번 사이즈 괜찮다. 아까랑, 아까랑 똑같은 자리에서. 그렇지, 간혹가다 이런 사이즈도 나와줘야지. 삼자 후반 되겠다. 나이스. 다 빼먹었나? 물었어? 물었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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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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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 야.
이야, 마지막, 거의 마지막 쯤에 직벽에서 배스다운 배스가, 와, 하루 종일 끌고 들어가네. 와, 드랙 안 풀었으면 터졌다, 터졌어 이거. 이게 오, 빵 좋고 힘 좋고 진짜 제대로 배스다운 배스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이것도 한 사십오, 사십사. 이놈의 사십사, 사십오는 이인병 끝을 보고 사십, 오, 윗꼬리는 사, 아래꼬리는 오. 나이스. 여기 안 붙어 있더니 저 앞에 직벽에다 던졌더니 한 계단 한 층 이렇게 꺾이는 데에서 딱 dragging을 하고 밑으로 쑥 빠뜨리니까 폴링으로 딱 먹어줬습니다. 와, 이 안타 이인병 릴이 드랙 소리가 안 나니까 미친듯이 빨고 들어갔는데, 와. 자, 이제 갑시다. 퇴근합시다. 퇴근합시다. 아, 벌써 시간이 어, 많이 됐네요. 아, 오늘도 좀 빡신 낚시를 했는데 조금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은 마리수와 사이즈를 보지 못해서 좀 아쉽고, 근데 이게 뭐 대청호도 전체적으로 딱 보면 힘이 이게 동네마다 틀리네. 뭐 많이 다니진 않았지만 그 장대리 배스가 힘이 조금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직은 안 가본 데가 더 많지만, 아, 그래도 그 마지막에 잡은 배스가 그래도 대청호 배스답게 시원하게 끌고 들어가줘서 손맛은 제대로 봤습니다. 일단 저는 빨리 철수하고 서울로 복귀하겠습니다. 아, 이거 언제 철수하냐 이거. 아, 그럼 저는 또 다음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